세운 교회는 아니에요. 근데 바울이 이 골로새에다가 이 글을 보내는 내용이 그 배경이 있어요. 그 배경을 알면 왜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하는가 조금 더 이해할 수가 있겠죠. 오직 십자가 외에는 구원받을 길이 없는 게 우리의 복음이잖아요. 근데 이 골로새 지역은 그 로마 그 제국 시대에 굉장히 중요한 요지의 그 도시였어요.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는 철학, 헬라 철학, 또 뭐 율법, 유대인들의 율법, 그 다음에 또 천사 숭배, 또 여러 가지 그 영지주의라 그래갖고 이런 여러 가지 이단적인 요소들이 많은 것들이 이렇게 기승을 해서 오직 예수님의 십자가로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 외에 플러스 알파가 더 있어야 된다. 이런 것들이 여론이 되어져 있었던 거예요. 불신자는 말하지 말고요. 믿는 자들에게 보낸 편지이기 때문에 그 교회가, 골로새 교회가 오직 예수만이 구원의 길이다가 돼야 되는데 그 지역이 워낙에 헬라 철학과 그 도시가 엄청 이렇게 부유하며 강한 지역이고 지적으로 뛰어난 지역이고 핵심 지역이다 보니까 믿는 유대인들도 있고 하니까 그것만으로는 안 돼 하는 그런 것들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냐면 너희들이 말하는 이 율법이나 철학이나 여러 가지 천사숭배나 영지주의가 경건해 보이는 모양이지만 실제는 그것은 그리스도로 충분하지 않다라는, 그리스도가 충분해야 되는데 약간 플러스 알파 99%는 맞고 1%가 부족한 이런 식의, 2%가 부족해 하는 식의 그것은 완전한 악한 행위이다 라고 하면서 그리스도는 완전하고 그리스도는 충분하고 그리스도는 하나님 자체다라는 것을 설명하면서 무엇을 말씀하냐면 이런 기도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 골로새에서는 제 성경으로 보면은 한 장 반 페이지밖에 안 되는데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 많은지 다 스카치 테이프로 붙여져 있어요. <laughs> 그게 무슨 얘기야? 하도 봐가지고 이게 다 찢어져가지고 이 성경은 가져야 되니까 여기다 스카치 테이프를 계속 붙여놓은 거예요. 그만큼 여러분들에게 이 골로새서라는 장은 몇 장 안 돼요. 3장, 4장까지밖에 없는데 거기에는 어마어마한 보화가, 그리스도에 대한 거는 완전한 엑기스가 가득 들어있는 장 중에 하나가 어디냐? 이 골로새입니다. 그래서 이 골로새는 중요한 말씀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특히 뭐에 대한요? 기쁘다 구주 오셨네. 예수님에 대한, 그리스도에 대한 그 골자가 너무나도 많이 압축되어서 설명하고 있어요. 왜냐? 바울에게 이 골로새 지방의 교인들이 지금 예수로 충분하지 않아. 이런 여론이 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분하다, 완전하다, 그분이면 끝이다, 이거를 증명하는 글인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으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걸로 너희들 좀 채워야 될 것 같다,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그리스도죠. 하나님의 뜻은 그가 보내신 일을 알고 믿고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골로새서 성경이 있으신 분들 한번 쭉 찾아가면서 제가 몇 구절만 읽어드릴게요. 골로새서 1장 13절 15절에 보면 굉장히 귀한 엑기스의 복음이 들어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가, 예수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그 아들 안에서 우리가 속량 곧 죄사함을 얻었도다. 예수의 피밖에 없다. 그 십자가의 피의 능력으로 모든 것이 끝났다. 그는 누구냐? 15절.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자다. 그게 뭐예요? 하나님이 계셨고 그 하나님 옆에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 그리스도. 말씀으로 말미암아 천지 모든 것을 만드신 그 영은 예수의 영이다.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죠. 예수님이 충분하다. 예수님은 완전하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리스도로 오셔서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 하나님의 사랑의 나라로, 아들의 나라로 갈 수 있는 신분, 하나님 자녀되는 신분, 아들들이 되게 하는 거, 속량, 죄사함 다 이루셨다. 그래서 그는 누구냐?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가 누군지 더 16절에 보면 뭐라 하냐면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모든 왕권들이 주권들과 통치자들이나 권세자들이나 만물이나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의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결국 뭐냐? 그는 창조주다. 그로 인해서 모든 세상 만물이 만들어졌다. 그 교회에다 보내는 내용이잖아요. 그래서 18절에 보면은 뭐라고 말하냐? 그는 교회의 머리라는 거예요. 너희들은 지체고 그는 먼저 나신 자, 그는 너희들 교회 보이지 않지만 머리가 되신다. 교회의 머리가 되신 그리스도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서 20절에 보니까 뭐라 그러냐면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어떤 화평을 이루었게요? 우리끼리 서로서로 화해하고 지내자, 이게 아닙니다. 죄를 범하였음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으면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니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어서 하나님 앞에 죄인이 나가면 바로 즉사잖아요. 그래서 휘장으로 쳐져 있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의인이 예수 외에는 아무도 없는 거예요. 근데 그분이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면서 어떻게 했어요? 그 피로 말미암아 휘장을 쫙 찢으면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죄의 담을 헐어버리셔가지고 어떻게 된 거냐? 우리가 하나님과 화평이 이루어지도록, 화평이 이루어지도록 그 십자가의 화평을 이루신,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고 하나님 자녀 될 수 있고 우리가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고 하나님의 영이 우리 속에 올 수 있고 엄청난 모든 화평 십자가 안에서 다 이루어졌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자가에 주님이 화평을 이룰 때 하나님과 인간만이 화평이 이루어진 게 아니라 사람과 사람의 사이 이웃도 화평이 이루어지고 만물도 다 그 화평이 이루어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화평이 이루어지면 어떡하죠? 원래 전쟁이었는데 이제 평화가 왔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화목해지겠죠. 그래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화목할 수 있게 됐고 사람 사이도 화목되어질 수 있고 우리가 모든 만물 자연과도 화목을 이룰 수 있게 됐다는 게 누구로 인한 거냐? 이 화해를 이루신 그리스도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21절에 보면은 전에는 악한 행실이었대요. 그래서 그 마음이 하나님께 떠나 있어서 원수되었었대요. 그거는 우리가 어떻게 된 거야? 하나님과 우리 사이가 완전히 단절된 상태를 말하는 건데, 그거는 에베소에서는 뭐라고 말하고 있냐면 죄와 사망의 법에 묶였던, 허물과 죄로 죽었던 그런 우리의 상태였던 우리를 어떻게 한 것이냐? 정말 예수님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하고 흠이 없는 자가 돼버린 거예요. 엄청난 거죠. 그게 예수의 십자가 하나로 끝난 건데 왜 플러스 알파 거기다 율법을 더 지켜야 되고 이걸 더 해야 되고 저걸 더 해야 되고 어떤 행위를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대에도 그렇죠. 이 시대에도 지금 포스트 모더니즘이기 때문에 오직 예수가 되면 우리는 좀 모자란 사람이죠. 모든 종교 다원주의 시대를 살고 있잖아요. 이것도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라는 합리성과 모든 객관성에 맞춰서 모든 걸 조화를 이뤄야 된다는 시대사조가 바뀌고 있으니까 우리가 되게 무식해 보이는 사람처럼 보이고 우리가 그것만 하는 사람은 아, 안 통해, 대화가 안 돼, 이런 사람으로 우리는 앞으로 더 그렇게 갈 것인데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도 이것도 받아들여야 돼, 저것도 받아들여야 돼, 지금 많이 그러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본질이 아닌 부분들은 시대에 맞춰서 할 수가 있지만 본질적인 거는 오직 예수 외에는 답이 없는 것이죠. 그래서 22절 3절에 보면 뭐라 하냐면 그가 우리의 믿음이 그 터 위에, 그 뿌리 위에 대화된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그 주님은 우리의 구원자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충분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가 얼마나 충분한지를 여기서는 그 비밀이라고 하면서 골로새서에서 말하고 있는데 2장 2절에 보면 뭐라고 말하냐. 그리스도가 왜 충분한가? 얼마나 충분한 것이 왜 그러냐? 원래는 감춰 있던 건데 하나님의 비밀로 드러난 것인데 2장 2절에 보니까 이는 그들로 마음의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우리가 천국을 비유할 때 이야기하잖아요. 밭에 감추인 보화를 캐낸 자와 같다. 같은 의미로 쓰인 거는 아니겠지만 그리스도 안에는 무엇이 있냐? 하나님의 모든 영이 그리스도의 영 안에 일곱 영이잖아요. 지혜의 영이요, 지식의 영이요, 총명의 영이요, 권능의 영이요, 모략의 영이요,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영이요, 하나님의 여호와의 영이신 그 영, 예수의 영이 성령으로 우리 속에 오시면 그 안에 뭐가 연결돼 있는 거예요? 하늘이 연결돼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 골로새서 3장에 보면은 위의 것을 찾으라 그러고 있어요. 그게 어제는 다른 쪽에서는 뭐래요? 신령한 복으로, 에베소에서는 신령한 모든 복을, 하늘의 신령한 것을 너에게 다 부어주셨다. 그 위의 것이 다 연결되었다. 그게 어디서 연결되냐면 그리스도의 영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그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다 감추어 있기 때문에 캐내려고 하는 자들은 어떻게 돼요? 알아지는 거죠. 그 캐내는 시간을 우리가 가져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안 볼 때는 잘 안 보게 되는데 한번 말씀의 맛이 이렇게 들리면 어떻게 돼요? 말씀만 보고 싶잖아요. 그런 경험들 있으시죠? 왜 다윗이 꿀보다 더 달다고 했는지, 왜 말씀을 읽다가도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나가지? 말씀을 묵상하고 연구하고 막 이렇게 하면은 몇 시간이 훌쩍 지나가도 별로 한 게 없는 것 같은데 시간이 싹 지나가 버리거든요. 우리가 바쁘고 정신이 없을 땐 이걸 보지도 못해요. 근데 보기 시작하면 그 안에서 이 지혜와 계시의 영이 막 열리니까 세상 많은 것들, 이 하늘의 세계를 많이 알아지는 거예요. 그런 축복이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죠. 헬라 철학이나 이런 신비한 뭐 영지주의와는 비교할 수 없는 그런 축복이 이 그리스도 안에 있다는 것을 여기 골로새에 말하고 있는 거예요. 2장 8절에 보면은 그래서 뭐라고 하냐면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사로잡을까 주의하라. 이것은 사람의 전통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따름이요 그리스도를 따름이 아니니라. 오직 예수 십자가 그 보혈, 예수의 능력만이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영이시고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어떤 얘기를 듣다 보면 더 합리적이고 더 진짜 그럴듯한 얘기를 들으면은 우리가 진리 가운데 말씀 가운데 서는 것보다 그 말을 따를 때가 많은데, 그거는 우리가 그만큼 말씀의 진리가 정확한 잣대가 안 돼서 그러는 거예요. 우리의 세계관이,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가 보는 분별력이 성경, 말씀, 하나님의 말씀으로 안 돼 있으면 정말로 뛰어난 그 달변가들의 말을 들으면 아 그런가? 아 그런가? 이렇게 될 때가 사실은 있잖아요. 저도 그럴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근데 목사님 말씀을 딱 듣고 나면 그렇지, 이거 아니지, 이렇게 분별할 때가 있어요. 오늘도 그랬었어요. 그래서 정말 우리가 이 진리 가운데서 말씀 가운데 내 가치관, 내 세계관, 내 분별력을 갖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나님께 기도해야 돼요. 그럼 하나님이 지혜를 주시고 분별력을 주시고 이 땅을 살아가는데 우리가 정말 모든 세상의 이 풍조를 알 수가 없잖아요. 그러나 이 풍조를 뛰어넘는 신분, 이 세상 풍조, 세상 신, 세상의 원리, 이 모든 것들을 다 뛰어넘으신 그분이 이끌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의 이름을 내서 우리가 하나님의 온 지면으로 흩어지라 그랬는데 우리는 모이자. 그러니까 우리는 흩어짐을 면하지 않게, 흩어지지 않게 우리 벽돌을 쌓아서 우리는 탑을 쌓아서 그 하늘 꼭대기까지 이름을 내자. 완전 하나님께 대적되는 반대로 나갔거든요. 그럴 때 그것을 막고자 하는 믿음의 사람이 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설득할 힘이 없잖아요. 근데 하나님은 어떻게 해요? 언어를 확 그 다음날 <laughs> 언어를 확 바꿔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서로 말하는데 통하지가 않으니까 탑 쌓던 게 어떻게 됐어요? 멈췄죠. 모든 세상 풍조가 뛰어나고 앞으로 시대가 이렇다 저렇다 우리는 예상하지도 못하는 정말 어떻게 살아갈까 하는 그런 것들이 나와도요, 나로서는 아무리 머리를 쥐어짜도 답이 없어요. 그냥 내려놓으시고 나보다 뛰어나시고 세상보다 뛰어나시고 세상 임금보다 뛰어나시고 우주 만물을 이렇게 조화롭게 움직이는 창조의 영이시요 만유의 주재 되시는 그분이 내 안에 계시니까 그분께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그런 기도의 시간, 그런 주님을 신뢰하는 시간으로 들어가면은요, 여러분들의 인생을 이 말 하나 바꿔갖고 바벨탑 우상숭배가 멈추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 안에서 최고의 해법으로 일하실 줄 믿습니다. 그걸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것으로 대체가 안 되는 것인 거죠. 하나만 더 읽어보겠습니다. 2장 10절에 제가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너희도 그 안에서 충만하여져서 그는 모든 통치자와 권세의 머리시니라. 아멘 해야죠. 아멘. 우리 안에 계신 분이 어떤 분이냐? 모든 통치자. 이 땅에 가장 뛰어난 사람이 누굴까요?
정말 돈 많은 자가 누굴까요? 정치인이 누굴까요? 대통령이 누구일까요? 뛰어난 학자가 누구일까요? 어떤 통치자와 권세자보다도 그들의 머리 되시는 분이 누구냐? 우리는 알고 있는 거죠. 세상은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바보와 같이 어리석은 하나님께 심판받을 일을 하지만 우리는 알았잖아요. 들었잖아요. 믿었잖아요. 그럼 뭐예요? 그분이 무엇이다? 통치자이시다. 하나님의 충만함의 충만함으로 거하는 그분이 우리 속에 계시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어떻게 되는 믿음의 씨름을 해야 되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주님은 뭐라고 하냐? 15절에 통치자들과 권세자들을 무력화하여, 무력화, 완전히 힘을 다 빼버리는 일을 하여 드러내어 구경거리로 삼으시고 십자가로 그들을 이기셨도다. 주님이 여기서는 안 나오지만 다른 곳에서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 악한 마귀를 멸하였다고 나오고 있거든요. 그 모든 것을 하신 그 주님이 무엇이냐? 우리 속에 우리와 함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기도를 해야 되겠어요? 여기서 보면은 이런 십자가로 모든 권세를 이기셔서 모든 무력화했기 때문에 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이렇게 기도가 안 될 땐 예수 피 뿌리세요 하냐면, 예수의, 오늘도 우리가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예수의 이름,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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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별게 아닌 것 같잖아요. 근데 신기하게 우리가 찬양할 때 예수의 이름이 많이 나오고 예수의 그 능력이 막 선포되면요, 여기서 이렇게 팡팡 이렇게 비타민 같은 세포가 터지는 느낌이에요. 뭔가 내 영이 너무 기뻐하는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잘 모르는데도 여기 딱 들어와서 미세먼지가 있잖아요. 그럼 얘가 빨간색이에요. 신기하죠? 문 다 닫아놨는데 뉴스에서 미세먼지다 그러면은 얘는 그 공기청정기는 빨간색이 되어 있어요. 신기하게. 야, 이거 어떻게 빈틈으로 미세먼지가 드러나 보다, 제가 이런 생각 하거든요. 얘는 우리는 모르지만 여기 서가지고 계속 감지하는 거예요. 내 영이요, 희한하게 다른 거에는 반응을 잘 안 해요. 근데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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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게 오면은요, 뭔가 알지 못하는 제 영에 이게 팡팡 터지는 느낌처럼 소생이 돼요. 이 이름은요, 능력의 이름인 거예요. 이 이름이 우주 만물, 우주 공기의 영으로 정말 운행하시는 영의 영이기 때문에 제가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의 이름을 묵상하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고 예수를 선포하고 할 때 우리는 지금 안 보여서 그래요. 어마어마한 일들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지금 여태까지 제가 골로새서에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충분하고 완전하신 분인지 엑기스처럼 다 있다니까요.
지금 시간이 다 끝나서 더 읽어드리고 싶어도 읽어드릴 수 없는데 말씀드렸죠. 1장 13절에 그가 흑암의 권세에서 우리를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고 속량 죄사함을 통하여 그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그 뒤에 보니까 창조주요, 교회의 머리시요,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에게 화평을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자녀의 모든 신분 권세를 다 주신 분이요, 그는 그 안에 지혜와 지식과 보화가 감춰져 있는데 충분하신 분이요, 정말로 모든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비교할 수 없는 모든 권세와 만물의 뭐가 된대요? 통치자의 머리가 돼서 충만의 충만으로 이 통치자와 이 권세자들을 무력해 하시는 정말 모든 걸 이기신 이름이라고 여기에 말하고 있는 거죠. 그 이름으로 성도는 그래서 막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로 다 이기신 예수 안에서 뭐 있는 자인 거예요. 우리가 막 마귀와 싸우는 것이 아니라 다 승리하신 그 안에 그리스도 안으로만 들어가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걸 우리가 느끼면 되는 거예요. 아, 주님이 다 이루셨지. 주님이 다 하셨어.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 믿음의 싸움만 싸우면 돼 하면서 그렇게 하면은 여러분들은 그 성도는 이미 그리스도 안에 충만한 그 충만이 우리의 충만으로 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바울은 이 골로새 사람들에게 뭐라고 기도해 주고 있냐면, 야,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그 하나님의 뜻, 이렇게 십자가 보내서 모든 화평을 이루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세상의 이 축복을 다 십자가로 이루어져서 딱 만들어갖고 하나로 예수 하고 줬는데 왜 다른 거 찾냐? 채우라. 그것으로 채우라. 여태까지 제가 1장, 2장 나온 그 내용으로 채우라라고 먼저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받은 그리스도인들답게 10절에 보니까 합당하게 행하라. 이 모든 것 다 갖고 또 예수는 모자라 그러면서 율법과 철학과 헛된 속임수의 말, 초등학문에 우리가 지금 대학원 막 고등학문을 들으면서 다시 초등학문으로 들어가 있는 것처럼 어리석다고 이 골로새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알고 그거에 합당한 행동을 하여서 기뻐하라는 거예요. 다 가졌으니까 기뻐해라. 성도는 이미 이긴 분 안에 있으니까 기뻐해라. 충만 안에 충만 속에 있으니까 기뻐해라. 그래서 그 선한 열매를 맺고 그 영광의 그 힘 안에 얼마나 능력이 많겠냐. 창조의 능력인데 모든 걸 무력화시키는 능력인데 그 능력이 우리 능력 되게 해라고 기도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다시 오실 때까지 이 땅에서 사는 동안은 우리가 다 공격을 받잖아요. 이 세상 신이 있으니까. 그래서 기쁨으로 견디고 오래 참고 너희가 누구인지를 알면서 감사해라. 그러니까 우리가 할 기도는 어떤 것인 거예요? 다 받은 걸 주님 알게 해주십시오 하고 채우소서, 부으소서, 이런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비밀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 주님으로 와 있는데 눈을 열어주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 열어주시고 마음문을 열어주셔서 내게 준 이 능력, 그거에 마땅한 행동을 해서 그 열매 맺는 우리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될 때 우리 안에 주님의 영이 뭐예요? 사랑의 영이요, 희락의 영이요, 충성의 영이요, 모든 주님으로부터 온 선한 그것들이 우리 안에서 이렇게 소생되니까 기쁨으로 뭐예요? 견딜 수 있고 오래 참을 수 있고 감사할 수 있는 것이 우리의 기도 제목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내어놓는 거예요. 하나님, 이 무력화시킨 이 가문으로부터 온 어둠의 권세가 저를 또 속이려고 하고 있어요. 주님, 속지 않도록 붙잡아 주십시오. 이러십시오, 저러십시오. 이 말씀을 붙들고 여러분들이 기도한다면 하나님께서 또 우리에게 그러한 축복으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한번 기도해 봅시다. 주님, 정말로 이 그리스도의 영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고 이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고 그 안에 있는 지혜와 지식과 보혜의 모든 감추인 것을 우리가 캐내고 정말로 모든 걸 무력화시킨 그 권능과 통치의 능력과 그 충만함의 충만함이 우리의 충만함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 기도하겠습니다.